좋은 정육점에서 마블링 좋은 양지로 우유와 요놈을 넣어서 수프처럼 만들면 사골 육수 맛이 나는 떡국을 먹을 수 있다고 류수영씨 레시피입니다. 양지 100g, 맛있겠다. 굵은 소금 반 스푼, 한 번도 익히지 못한 다진 마늘, 참기름 2스푼. 보통은 국간장을 넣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더 맛있게 맛을 내는 게 참치액. 여기 한 가지 더. 사랑, 정성, 애정. 뭘 넣을지? 밀가루가 들어갑니다. 밀가루를 넣는 세 가지 이유. 첫 번째, 고기 연육이 된다. 두 번째, 잡내 제거. 세 번째, 맛있는 국물을 낸다. 전분기가 모든 양념을 하나로 뭉쳐져 국물을 훨씬 더 진하고 맛있게 만들어줘요. 수북히 한 스푼. 이렇게 하면 요리가 다 끝난 거예요. 지금부터 15분이면 됩니다. 기름 한 바퀴 두르고 묻혀둔 양지 투하. 뭉쳐있으니 펴주세요. 이렇게 볶다 보면 고기가 기름을 뱉어내요. 얘는 참기름을 품고 있거든. 그때가 다 익은 거예요. 기름이 지글지글 끓죠? 눌러붙기 시작하면 이때가 타이밍이에요. 이때 뭘 넣어야 하죠? 한 줌의 고기와 한 컵의 그것만 있다면. 어머야 뭐야 어머야 뭐야 어머야 뭐야 뭐야 어머야 뭐야. 밀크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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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사골 맛을 위해 반드시 들어가야 해요. 우유는 2번 넣으세요. 1차로 반만 넣으세요. 한꺼번에 넣으면 밀가루가 확 뭉쳐버려요. 어우, 섞어서 수프 만드는 거예요. 나머지 2차 투하. 끓으면 약불로 줄이세요. 금방 달라붙으니까. 걸쭉해질 때까지 약불로 1에서 2분 볶아요. 이게 사골 베이스입니다. 물 2리터 들어갑니다. 물 한 컵만 넣고 잘 섞어요. 한꺼번에 넣으면 붕 떠서 안 섞어집니다. 자, 이제 불 올리고 파는 한 대 정도 넣으세요. 후추 20바퀴 넣을게요. 여기까지가 류수영씨 레시피입니다. 맛을 볼까요?
간은 나중에 두고두고 나중에 이거만 넣으면은 국이고 뭐고 맛이 확 올라와.
이 이름은 바로 참치에 떡을 올리고 7에서 8분 끓이면 끝입니다. 떡이 떠오르네요. 자, 떡국 완성. 한 살 더 드셨으니 이제 떡국처럼 더 맛있고 풍성한 행복이 가득하길. 맛은 그냥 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. 사골 맛이 살짝 나긴 했고요. 뭐 호기심에 한 번은 해볼만 합니다. 댓글 보니 좋아요를 누르게 되는 댓글이 있더라고요.
사골 국물 같아. 사골 국물 같아.